반냐냐. 안녕하세요. 오늘은 반냐냐 티비가 아니라 등산 텔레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히 경상도 아줌마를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경상도 아줌마의 다부진 몸뚱아리. 경상도 아줌마는 이렇게 비닐봉다리를 들고 다니는데요. 환경정화 운동이라고 봉사를 하시는 중입니다. 녹록지 않은 서울살이에도 봉사에 열을 다하시는 우리네 경상도 아줌마 박수! <laughs> 매우 신이 나셨군요. 본격적인 등반에 앞서 우리 구호를 한번 외치고 가십시다. 어떻습니까? 열정, 희망, 소망, 그것은 우리의 희망이로다.
아이고, 와가지고 산에 와가지고 휴지 좀 버리지 말고 가지고 온 휴지나 뭐 쓰레기는 다 가지고 가세요. 그래야지 우리 산이 깨끗합니다.
경상도 아줌마의 잔소리 타임이었습니다. 맨날 듣습니다.
그래서 활동하시는 분.
시냇물이 졸졸졸졸. 오늘 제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보십시다. 정상까지 간다고?
내가 뭐
뭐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따라가볼게. 아, 그리고 오늘 착장 저희 어머니께서 점지해주신 착장입니다. 선캡, 바람막이, 백팩 이렇게. 방금 한 소리 들었어요. 뭐 하노? 빨리 온나? 이렇게. 너무 더워가지고 긴팔을 벗었어요. 완벽한 보호색이 된 경상도 아지매. 저는 벗어도 긴팔이에요. 어머니가 점지하셨는데 자기는 반팔, 난 긴팔. 모기 물리지 말라는 퀴크림이시겠지? 아, 쓰레기 주웠습니까?
이게 무슨 산삼이라도 되나 왜?
<laughs> 젓가락을 들고 다니며 쓰레기를 줍는 경상도 아지매.
아이고야.
아, 어, 이제 점점 힘들어지고 있어.
이게 시작도 아니다.
시작도 아니라고?
아이고, 비 오늘 다리 부서진다.
역시 알아봤다. 아버지는 체력이 그냥 나온 게 아니다.
산삼 주웠다.
산삼 주웠다.
시작도 못하겠네.
뭐가?
화장을 다 하고 있잖아.
그래, 내가 보고 있다. 쓰레기 안 주우면 봉사 그거 민원 넣는다 내가.
아이고 무시래.
<laughs> 내가 보고 있다. 아, 저는 뭐하고 있냐고요? 저는 경상도 아줌마 말동무 봉사 중입니다.
아이고 별걸 다 한다.
점점 후회가 되고 있어요. 목이 타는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저 좀 살려주세요. 여러분, 어머, 어머. 저 좀 쉬고 싶은데 엄마가 안 보여요. 약간 쉼터 같은 데에 왔어요, 지금. 하, 경상도 아줌마는 저기 있습니다.
오이 줄까 물 줄까?
둘 다 줘라.
오이를 먹어야지 식이섬유가 많아가 목이 안 마르다. 이게 음 최고다.
최고라고?
음
운동하는 야 좀 멋진걸?
별것도 아닌 것 같고.
아휴,
소금이 간간하지.
소금이 들어있는 것 같아.
당연하지. 소금 넣어야지.
소금 넣었어?
그럼 당연하지. 등산하는데 그건 상식이다. 개뿔 아무것도 모르면서. 저 맛있다.
여름에 등산을 필수 아이템.
오십 대 아줌마들은 육십 대네?
아니다, 아직 멋있다.
오십 대, 오십 대 아줌마들의 여름 필수템. 오이. 선풍기 에어컨 다 필요 없다.
당연하지.
당연하다고?
그냥 땀 쫙 내고 산에 올라가요. 땀 쫙 내고 내려올 때 되면 막 날아간다.
오늘 여름에 에어컨 켜는지 안 켜는지 본다.
집에서 켜야지 산도 알고. 음. 오이 갖고 별짓 다 한다.
썸네일 찍는 거야. 썸네일이 뭔지 아나?
안다. 별걸 다 모른다. 옛날에는 모르는 건 네이버 찾아봐 이랬는데 요새는 유튜브 찾아봐 이런다.
신세대나.
근데 너가 이제 뭐 안 묻잖아 요새.
그래.
내가 알아서 다 한다 유튜브가. 하도 구박을 줘가지고 자존심이 상해갖고
내가 언제 그 박을 쳤노?
맨날 기억도 못한다고.
근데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거. 복사 붙여넣기를 가르쳐줬어. 하지만 다음에 또 물어봐. 그래서 내가 영상을 찍으라 그랬어. 복사 붙여넣기 하는 거를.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음에 또 물어봐. 그러면 화딱지가 안 나노.
그래도 한 열 번은 봐줘야지. 니도 내 나이 돼봐라. 유튜브가 니보다 낫다.
나도 유튜브가 엄마보다 낫다.
정말. 아이고, 근데 왜 이렇게 힘이 들어가고 막, 막, 막 대노. 아유, 모르겠더라, 이거.
<laughs> 내가 오리새끼면 아줌매가 오리세요.
됐거든요.
<laughs>
니 변질이 됐다. 나는 조용한 사람인데.
뭘 변질이 돼.
<laughs> 내가 난 자식이 원래 안 저랬다.
빽빽거리면 시초다. 웃는 거 보면 뒤집어집니다.
뭐가 움직여.
엄마 이모들하고 모이면 밤새 웃습니다.
우리는 그냥 즐겁게 사는 거지. 니 올라오는 폼을 보니까 무슨 물에 젖은 그 솜처럼 쭉 늘어져가지고 그래서 니 몸살 내가지고 월요일 날 못 나가는 거 아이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 아직 모르신다. 저 월요일에 여행 갑니다. 시어머니 시아버지 환갑 여행에 옵살이 끼어갑니다. 기대하세요. 과일 무조건 때려 먹고 가야 된다. 나 가서 두리안 계속 먹고 올 거야.
두리안 먹으면 고기 안 먹어도 되니까 다른 거 먹지 마라. 니 몸 정화를 해라. 가서 과일 야채식으로.
거기까지 가서 정화를 하노. 간 김에 다 때려 먹고 와야지. 엄마 무슨 소리야.
응, 쓰레기통 다 때려.
<laughs> 인생 별거 없다.
먹고 치아뿌라.
그래, 먹고 취한다. <laughs>
하는 게 그러노.
이거 혹시 보관할 거 없어?
아니, 다 보강연해라 그러면. 막 살았으니까 이제는 내 몸한테도 좀 그래 놀래겠다 사람들. 야, 오이 큰 거 들고 해야지. 오이 큰 거 줄까?
그러니까 이거, 이건 썸네일로 못 쓴다.
그래, 큰 거 줄까?
그래, 그래, 큰 거죠.
한 개 더 줄까?
안 그래. <laughs> 그 두 개까지 필요 없어. <laughs>
오이 줘 이제. 그만 줘. 렌트비도 안 주잖아. 니 빨리 줘. 내 오이 두고 보자. 아, 고마워. 가자 이제.
오이 먹으니까 배가 든든하니 올라갈 힘이 생긴다.
얼음 말 들어서
어른 말 들어서 나쁜 거 하나 없다. 오이 최고네.
더 해라. 그래도 하나. 오도방정을 더 뚫어라.
엄마 웬일이니? <laughs> 이렇게 오두방정이지?
그게 무슨 오도방정? 그, 그 누가 그게 오도방정? 진짜 멈추다. 옛날에 니 스케이트 배울 때 알아봤다.
진짜 웬일이야, 진짜 날파리 너무 많아. 그래도 코에는 안 들어가겠다, 나는. 성곽길이 보이죠? 성곽길이 있어가지고 너무 공유하고 싶어가지고 켰어. 엄마, 완전 자연 그 자체야. <laughs>
종류가 얘가 조금 빨리 피고 하얀 게 늦게 펴.
아...
그 대신에 얘네들은 진달래는 먹는데 여기 애들 여기는 독이 있어서 알레르기하고 이렇게 점점 죽어요.
맞아요.
엄마가 등산팸을 만들었어요. 갑자기요. 나 안 따라와도 될 뻔했어. 말동무 봉사활동 실패.
색깔이 둘레길 이렇게 이렇게
언제 가지? 정상에 올라왔어. 참외를 받아올게요.
아, 아유 우리 와이프 점심시간인데 전화 드려야지 또 혼나. 점심 먹었어? 뭐 먹었어? 아이 그 서민들 먹는 김치찌개. 나 이건 참외 하나 먹고 있어. <laughs> 뭔 도애들이 먹어? 혼자 먹고 있지 누구랑 먹고 있어. 참외? 돈 주고 샀지 어디서 나? 뭐 지나가는 사람한테 구걸해서 <laughs> 먹을 것 같아? 예, 예. 아유, 아직도 저를 많이 사랑해서 같이 막 올려서 다니는 줄 알아요. 아, 질투가 막 심해서.
나이가 들면은 다 내려놓는데 아직 나이가
왜 안 내려놓는데, 아직도? 아직도 안 내려. 아유.
이제 등산팸 아저씨랑 헤어져가지고 아주 자유롭게 찍을 수 있게 됐습니다. 너무 답답했어. 너무 답답했어. 하산 완료했습니다. 몇 시냐? 얼마나 걸렸냐? 그걸 모르겠네. 엄마도 이제 봉사활동 시간을 채웠습니다. 엄마 몇 시간 나왔어 혹시?
아홉 시 십 분부터 한 시 이십 분.
네 시간 동안 산을 탔네요. 여기 보니까 이제 식당이랑, 어머, 여기 공예품 파는데요? 갤러리야? 뭐야 이거 봐. 이렇게. 이제 조금 더 내려가면은 더 맛있는 것들이 나올 거라고 믿어요. 엄청 귀여운 치즈냥이가 자고 있어요. 아, 귀여워. 야, 너 아주 평화로워 보인다.
이런 아카시아가
엄마가 아카시아 팸을 만났습니다.
그러게요. 처음 봐요, 그죠?
핵인싸 엄마의 삶. 저희는 점심 여기서 먹을 거예요.
뭔가 다르다.
오리궁뎅이. 바람난 오리궁뎅이? 바람난 오리궁뎅이 하니까 생각난 건데 여러분 아까 그 아저씨 바람난 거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보라색 아카시아 꽃은 매 볼 수가 없다고?
그럼 어디 가서 봤어?
여기서 보이네.
그러니까 여기니까 다른 데는 없어.
여기 진짜 많은데? 여기 엄청 많은데? 오리궁뎅이. 바람난. 어우, 맛있겠는데.
안녕하세요.
주물럭을 시켰습니다. 드디어 소금이 안 들어간 물을 마신다. 이게 들깨죽이야? 음, 고소하다. 불행이 떡인가? 들어가 있다. 음, 간이 막 짜지도 않고 딱 좋아. 동이? 동이 내가 이렇게 하면 응, 동이 이렇게 해? 동이?
드라마에 동의가 있었거든. 그래서 갑자기 왜 동의? 네.
뚝배기. 엄청 고소하고 맛있네. 거의 스프야. 부추랑 해가지고 이렇게.
양상.
와우, 치즈. 모든 음식에는 치즈가 들어가 맛있어, 맞지? 동의?
안동이.
안 동의? 왜?
담백한 맛이 없지.
치즈가 다 녹았어. 먹어보겠습니다. 와, 뜨거운데 맛있어. 다 먹고 나왔어요. 거기 매실차도 있더라고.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있어. 음, 왜 사람들이 많이 간지 알겠어. 오빠 이것 때문에 또 오고 싶다. 요런 소소한 그런 서비스가 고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거든. 아주 좋아. 저는 이제 머리 말리고 가서 쉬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아주 사랑해요. 바이바이.